무려 220만원짜리죠. 메타 퀘스트 프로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번 제가 일단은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 메타버스가 미래잖아요, 여러분. 참고로 마크 주커버그가 저랑 동갑입니다. <laughs> 나는 여기서 뭐하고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찍고 있거든요, 지금. 하나, 둘, 뾰로롱. 오! 아니, 일단 여기도 이렇게 딱 맞게 해놓은 것도 참 귀엽지만은, 우와, 약간의 식초 냄새와 시큼시큼하면서 그 새 냄새 너무 좋다. 컨트롤러가 되게 조그만데 생각보다 조금 묵직하다. 이게 카메라가 하나, 둘, 세 개가 있어가지고 이 트래킹이 좀 더 정확하게 잘 된다고 하는데, 확실히 가벼워요. 제가 퀘스트 2도 사실은 당근에서 좀 싸게 사가지고 가지고 있었거든요. 지금 한국에 놓고 와가지고 직접적으로 비교는 못하지만 훨씬 더 가벼워진 거는 맞는 것 같고, 여기를 이렇게 열면, 이게 이제 충전 독. 이것도 크기에 비해서는 조금 묵직한 편인 것 같아요. 아답터랑 충전 케이블 USB-C인데 얘는 이렇게 기역자로 L자로 꺾여져 있어 가지고 아무래도 좀 더 깔끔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얘는 이것도 마그네틱 단자 같은데 한번 볼게요. 이게 본체인지 뭔지. 요걸로 이제 화면 닦는 건가 보다. 렌즈 닦는 융 같은 거 천하고, 그 다음에 설명서 네 있어요. 오케이. 여기도 남자답게 VR 쓰라는 거예요. 옛날에는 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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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3단계밖에 안 됐었거든요. 모든 곳에서 다 멈춥니다. 눈과 눈 사이가 좁든지 넓든지 간에. 우리 가끔 보다 보면 이 눈이 이제 여기 붙어 있는 것 같은 그런 친구들이 있거든요. 그런 친구들도 무리 없이 이걸 벌려가지고서 편하게 쓸 수가 있다. 그리고 퀘스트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쪽에 보면 배터리나 본체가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여기만 이렇게 두껍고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쓰면은 앞으로 이게 무게중심이 쏠리지. 근데 얘는 이제 배터리를 뒤쪽에다가 심어놨기 때문에 이게 밸런스가 아무래도 착용감이 좀 더 편하다. 일단 최대로 해야 돼. 왜냐면 내가 좀 커, 머리가. 생각보다 여기가 엄청나게 많이 보이는데 빛이 많이 들어오고 눈알 조금만 돌리면은 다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게 일부러 이렇게 의도해서 그렇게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자석으로 찰싹 달라붙습니다. 그래서 요대로 끼면은, 그래서 이렇게 장착을 하면은 옆에서 빛을 막아주기 때문에 훨씬 더 몰입감 있는, 뗄 때는 이렇게 그냥 떼면 되고. 일단은 셋업하고 올게요.
여러분, 제가 약 한 한두 시간 정도 지금 사용을 해봤거든요. 제가 퀘스트 2도 막 엄청 오래 쓴 거는 아니지만 퀘스트 프로가 훨씬 더 쾌적합니다. 이게 뭐가 좋아졌냐면은 일단은 디스플레이가 훨씬 더 깔끔해. 사실 스펙상으로는 얘가 해상도가 막 엄청나게 좋아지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퀘스트 2는 이게 완벽한 위치에 딱 착용을 하면 엄청나게 깔끔하게 보이는데 이게 나는 오래 쓰다 보면 이상하게 좀 틀어지더라고. 그래서 한쪽 눈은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는데 한쪽 눈은 조금 흐릿해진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경우가 있었거든요. 퀘스트 프로는 이게 이렇게 양옆으로도 움직이지만은 여기 있는 이 다이얼로 여기 있는 앞쪽에 있는 이마 받침대가 이렇게 앞뒤로 움직여 가지고 이제 내 눈 안구하고 이 렌즈와의 거리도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뒤에 있는 다이얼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내 눈에 완벽하게 잘 보이는 포지션을 딱 정해놓고서 완벽하게 고정을 시킬 수가 있다. 두 번째로 퀘스트 프로는 오래 써도 굉장히 쾌적하다고 느낀 게 뭐냐면은 퀘스트 2 같은 경우에는 이 어떤 무게나 밸런스 문제도 있지만은 이 얼굴의 위쪽을 딱 막아버리기 때문에 이 공기가 안 통하면서 필연적으로 이쪽이 따뜻해집니다. 그러면 이제 땀도 차기도 하고 그럼 또 막 간지러워져요. 그럼 간지러워지면 그거 이제 긁겠다고 이거 들고서 손가락 집어넣은 다음에 긁고 나서 놓으면은 또 틀어져 있어. 그럼 또 그거 다시 또 고정해야 되고. 이 퀘스트 프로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옆쪽이 엄청나게 이제 오픈이 돼 있어가지고 빛이 들어온다는 단점은 있지만은 그만큼 통풍이 잘 되기 때문에 뭐 땀이 찬다거나 뜨겁다거나 뭐 가려가지고 이렇게 긁을 때도 뭐 이렇게 막 떼고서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 빛이 들어오는 게 저도 처음에는 조금 적응이 안 돼가지고 이걸로 이렇게 막고서 사용을 해봤단 말이에요. 이 옆에를 막고 쓰면은 확실히 빛의 차단은 훨씬 잘 돼가지고 몰입감은 있지만은 확실히 조금 더 덥고 뜨겁고 이런 게 있어요. 뭐 겨울 되면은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거를 그냥 빛이 들어오더라도 이렇게 시원하게 쓰는 게 훨씬 더 쾌적한 것 같아. 그리고 이제 컬러 pass-through, 이거는 저는 이전에서 뭐 흑백이라고 해가지고 막 불편함을 느끼고 그러지는 않았는데, 지금 이 방처럼 이렇게 좁아가지고 주변에 막 장애물들이 많다든지 혹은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앉아가지고 뭐 작업을 한다든지 혹은 또 가상 모니터 같은 거 이렇게 띄워놓고 작업을 할 때 아무래도 조금 이질감이 덜하다는 거, 대기 화면 같은 데서 이제 완전히 몰입할 수 있도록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들어갈 수도 있지만 이렇게 컬러 pass-through로 스크린만 이렇게 띄워가지고 작업할 수 있는 옵션도 있어요. 사실 제가 가장 기대한 게 내가 어디를 가거나 이렇게 내 앞에 큰 트리플 모니터 셋업을 구비를 해놓고 작업을 할 수가 있다는 거였는데, 여기 호텔 와이파이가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버추얼 데스크탑이라고 하는 유료 앱을 결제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 컴퓨터하고 지금 연결이 안 돼가지고 사실은 시연을 해보는 거는 실패를 했는데, 아쉬운 대로 이제 기본 제공하는 이제 브라우저를 가지고 이렇게 창을 3개를 띄워놓고서 이렇게 웹서핑을 한번 해봤는데, 물론 우리가 평소에 사용하는 이렇게 4K 모니터 같은 거랑 비교하면 해상도가 많이 떨어지기는 하지만 그 대신 언제 어디서든지 이렇게 스크린 3개를 띄워놓고서 작업할 수 있다는 거는 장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어요. 앞으로 점점 더 VR의 해상도가 좋아지면은 결국에는 사람들 전부 다 모니터 안 보고 요거 끼우고서 일하고 생활하지 않을까 좀 그런 생각도 들더라고요. 또 눈동자 트래킹이라고 해가지고 지금 보이는 점들을 고개 돌리지 말고 이렇게 눈동자로만 쳐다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calibration을 해놓으면은 나중에 뭐 Horizon Workroom 같은 데 들어가면 이제 내 아바타를 보여주는데, 거기서 이제 내가 짓는 표정하고 아바타가 똑같이 따라 한다든지, 혹은 이제 내가 눈동자를 굴리면은 걔가 또 나를 흉내를 내가지고 똑같이 한다든지 해가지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나를 조금 더 자연스럽게 인식하도록 하는 그러한 기능도 있었어요. 이 배터리 수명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뭐 그렇게 막 길다고 느껴지지는 않았는데 나쁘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배터리가 막 오래 가는 대신에 크고 무거운 것보다는 배터리 시간이 좀 짧더라도 사용하는 동안에 쾌적하게 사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뭐 나쁘다고 보지 않아요. 그리고 또 하나, 기본 제공되는 독에다가 이제 올려놓고서 컨트롤러랑 헤드셋을 충전을 할 수가 있는데, 요거 단자를 각도를 잘 맞추기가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다. 이거는 뭐 익숙해지면 괜찮기는 한데 처음에는 아마 분명히 헤매실 거예요. 예. 드디어 이렇게 퀘스트 프로 1을 받아보고서 첫인상을 이야기를 해봤는데 그래도 간만에 너무너무 재미있는 기기 잘 산 것 같아요. 아까 그 아이패드 같은 경우는 제가 써보고서 사실 막 촬영 끝나면 막 그걸 가지고 계속 가지고 놀진 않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까 전에 박스 까고 나서 지금 다시 찍기까지 계속 가지고 놀았어요. 너무 재밌네 이거. 결론적으로 이거 220만 원짜리 추천합니까? 라고 물어본다면 저라면은 일단은 퀘스트 2를 뭐 중고로 당근마켓 같은 데서 싸게 한번 사가지고 한번 써보세요. 저는 조금 실리콘 약간 틀어진 약간 하자 있는 애를 20만 원대에 엄청나게 싸게 구해가지고 좀 써봤거든요. 근데 VR이라는 게 사실은 처음에 써보면 우와 대박 이러는데 사실은 그렇게 오래 쓰지를 않습니다, 보통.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 너무 비싸니까요, 바로 덥석 이거를 사지 마시고 일단은 퀘스트 2 같은 걸로 중고로 일단 입문을 해보시고, 만약에 한 달 이상 두 달 정도까지 내가 질리지 않고 나는 이거 VR 너무 좋은데 계속 쓰는데 싶으면은 나는 이거 약간 돈에 좀 여유가 있다는 전제 하에서 사라고 추천드리고 싶어요. 하지만 저도 이게 지금 첫날이니까 이렇게 재밌지 이게 오래 안 쓸 수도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한테 220만 원은 정말로 너무나도 큰 가격이다. 이 가격이면 진짜 괜찮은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이나 이런 거 진짜 살 수가 있는데, 제가 아직까지는 저도 첫날이다 보니까 이거 무조건 사세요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저 조금만 더 써보고 나서 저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여러분. 두루 가세요. 예.